안녕하십니까? 이른 아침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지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이 삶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여 약점을 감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도 약점과 실수가 많았던 아주 연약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불가능, 불가능할 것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음으로 붙잡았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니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로 인해 아브라함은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줄 알지어다 라는 말씀처럼 믿음의 조상이라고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라고 두 번이나 강조를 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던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자라는 칭호를 들었던 다윗도 이러한 약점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약점들은 믿음 안에서 오히려 강점이 되었는데, 왜냐하면 그런 약점들 때문에 그들은 항상 겸손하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약점들과 부족함, 그리고 그들이 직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지점입니다. 영감의 글에는 다음과 같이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에는 낙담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 우리의 믿음은 담당하도록 주어진 압박을 견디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들에게 필요한 모든 힘을 그들에게 주실 수 있으시며 즐겨주고자 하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신뢰하는 자들의 가장 큰 기대 이상으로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여러 가지 필요가 요구하는 지혜를 그들에게 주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쓰십니다. 사십 년 동안 왕국에서 왕자로 훈련받은 유능한 모세가 아니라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며 한없이 낮아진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향하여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일 장 육 절에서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자신의 약점을 말하는 예레미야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을 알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인간적인 약점이 없었다면은 그의 사역이 그 자신의 능력으로 잘못 이해되어 스스로를 높일 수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바울을 신처럼 떠받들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약점을 지님으로써 자신에게서 나타나는 능력이 오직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음을 자각하게 되어 겸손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약점들과 삶의 시련으로 낙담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자랑했습니다. 약할 그때의 강함됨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영감의 글은 가장 어려운 때에 놓여 있다고 실망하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가정과 건강입니다. 가장 어려운 상황인 것처럼 보이는 최악의 시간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라. 그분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계시며 당신의 백성의 유익을 위하여 모든 것을 호전시키고 계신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의 힘은 날마다 새로워질 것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이 필요로 하는 온갖 도움을 주실 수 있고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주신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여러 가지 필요에 따라 요구되는 지혜를 그들에게 주실 것이다. 우리는 어려울 때 더욱 하나님을 붙잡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십니다. 다윗은 시편 삼십칠 편 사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저희를 도와 건지시되 악인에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연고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련 가운데 있을 때 더욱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의지할 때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결심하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마음 가운데 항상 주님의 말씀을 읽고 깊이 명상하는 믿음을 가질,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갈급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저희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하루를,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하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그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